공무원들의 진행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
지금 이 주장자 소리를 들었습니까? 지금 이 주장자 소리를 어디서 봤습니까? 이 주장자 소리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이 몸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갑니까? 우리 수행자들이 부모 미생전에 본래 면목이 무엇인가? 천지가 나누기 전에는 도대체 무엇이었을까? 우리 조계총림을 개설하신 구상큰스님께서 지으신 칠바라밀의 서문에 이런 게송이 있었습니다. 문노라 주인공아, 어느 것이 참 나르고 세상 인연을 다하신 분들의 영가를 천도할 때 우리 대중들은 다같이 원각경 왕보살장을 읽습니다. 그 구절을 다시 한번 상기하고 싶습니다. 선남자여, 저 중생의 환인 몸이 사라짐으로 환인 마음도 사라지고, 헛개빈 그 환인 마음이 사라짐으로 환인 경계도 사라지며, 환인 경계가 사라짐으로 환의 사라짐도 사라지고, 환의 사라짐이 사라짐으로 환 아닌 것은 사라지지 않으니, 비유하면은 거울을 닦아 때가 다 없어지면은 밝음이 나타나는 것과 같으니라. 선남자여, 마땅히 알라. 이 몸과 이 마음이 모두 환의 때이니 때가 아주 사라지면 시방이 청정하리라.
싱가포르에서 오신 계문스님, 싱가포르에서 오신 계문스님께서도 송광사 방장이신 남은당 현봉 대종사를 연화장 극락세계로 인도할 부활을 시작하겠습니다. 불, 법, 승! 아유, 불 내려갑니다.
스님
선들은 뒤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. 뒤로 좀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불이 나기 시작합니다.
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.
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.
깡내 진양승화 자청백
앙비 대주 10년 청전바신비로 나라보로 만보신노라 천태고파신소가 모니월 본도아미타불당내
우리 신도분들 좀 가운데 서주시기 바랍니다.
쪽으로 오셔서 핸드폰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